지방도 피부 고민도 우리가 개박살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싹 지워드리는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저한테 하는 말씀 중에 첫 번째는 원장님 마스크 한 번만 벗어보세요 하는 말씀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다 보니까 궁금하셔가지고 제 마스크 뒤에 숨어있는 피부를 많이들 여쭤보십니다. 오늘은 여배우분들도 궁금해하시는 저의 피부관리 비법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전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보수적인 분인데 어느 날 저한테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야, 너 인간적으로 피부과 한번 가야겠다. 왜냐? 정말 눈동자를 빼고는 전부 다 여드름이고 여드름이 없는 곳에는 여드름 흉터가 곳곳에 푹푹 파여 있어서 정말 보기 힘든 얼굴이었거든요. 그런 상태를 보다 못해 아버지가 피부과 한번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저도 옛날부터 피부가 좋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옛날에는 여드름도 많이 나고 자글자글하고 각질도 많은 그런 안 좋은 피부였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원장님은 타고나게 피부가 좋은 거니까 고민 안 하시잖아요. 저는 어떻게 관리해도 원장님처럼 될 수 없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타고난 피부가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화장품, 그 다음에 의학기술, 레이저, 보톡스, 시술 모든 걸 포함해서 타고난 피부를 능가할 수 있게 여러분의 피부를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후관리가 더 중요한 시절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즉 나이별로 관리 방법이 다르겠지만 가장 공통적으로 중요한 건 바로 보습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레이저를 하고 아무리 좋은 시술을 하더라도 피부 겉이 촉촉하지 않고 건조해 있다면 금방 노화가 진행되고 각질도 많아지고 여드름도 날 건데요. 보습만 잘해준다 하더라도 훨씬 더 매끄러운 피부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건 세안일 텐데요. 예전에는 손으로 당연히 이렇게 세안을 했는데 어느 순간 티비에 광고를 하더라고요. 클라리소닉이라고 어떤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삐 이렇게 피부의 각질층과 쌓이는 노폐물들을 제거해주는 디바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로레알에서 이 클라리소닉을 절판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국에서 파는 어떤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 기기와 브러쉬를 대량 구매해서 집에 쌓아놓고 있습니다. 나중에 십 년 뒤까지 쓸 수 있는 정도로 확보해 놨는데 이 기기만 있으면 여러분의 노폐물과 여러분의 각질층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바로 씻었다면 발라야겠죠. 제가 애정하는 템이 하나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나오는 이드랄리아 크림이라는 건데요. 은은한 장미향이 나오는 이 크림은 굉장히 보습력도 좋고 발림성도 좋고 바르고 난 다음에 촉촉함도 오래 유지되는 최고의 보습크림이 되겠습니다.
크림을 발랐으면 선블락도 해야겠죠? 제가 지난 십 년간 쓰는 단 하나의 선크림, 바로 랑콤에서 나오는 선크림입니다. 이름이 여러 번 바뀌긴 했는데 최근의 이름은 유브이 엑스퍼트 유스쉴드라는 이름으로 판매되는 크림인데요. 보습력도 좋고 얼굴이 하얗게 되는 백탁 현상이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 남자가 쓰기 좋은 선크림입니다. 특히나 골퍼들 사이 유명한데 골퍼들은 타지 않기 위해서 갖가지 종류의 선크림을 전부 쓰는데요. 이 선크림을 항상 일 등으로 꼽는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여드름도 많고 또 그 흉터가 얼굴에 많이 남아있어서 화산 분화구처럼 울퉁불퉁한 얼굴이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프락셀과 인트라셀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프락셀과 인트라셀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피부가 뭔가 점점 예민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어느 순간 중지를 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처지지 않기 위한 관리를 가끔 했는데, 처지지 않기 위해서 해본 시술로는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 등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써마지는 마음에 들었는데 울세라나 슈링크는 일단 통증도 통증이고 사실은 효과를 제가 제 피부로는 제대로 못 느꼈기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딱 한 번 해보고는 안 해봤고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티타늄을 집중적으로 얼굴에 아주 조지고 있습니다. 왜냐? 티타늄은 하고 나면 그 효과가 바로 나타나고 저랑 너무 딱 맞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분 알겠지만 나와 맞는 크림이나 나와 맞는 시술을 찾는 것도 굉장히 큰 복이고 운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티타늄이 저에게 백 퍼센트 아주 딱 맞는 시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이상 여자분들이 엄청나게 선호하는 리쥬란 힐러라는 게 있는데요. 당연히 그 효과는 보장되어 있고 저도 믿어 의심치 않지만 너무 아파서 저는 기피하는 시술 일 번입니다. 왜냐? 제가 예전에 그 원가가 엄청 비싼 한 앰플을 이 씨씨짜리 앰플을 까가지고 제 얼굴에 마취크림을 한 시간 이상 바르고 두 땀을 났는데 바로 버렸습니다. 너무 아파서 도저히 사람이 맞을 만한 수준은 안 되겠더라고요. 전 앞으로도 그런 아픈 시술은 피해가는 걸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권장드리고 싶은 추천템 일 등은 바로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이드랄리아 크림입니다. 어느 날 제가 퇴근했더니 저희 아들을 이렇게 안았거든요. 근데 우리 아들한테서 너무 은은하고 고급스럽고 고풍스러운 장미향이 나는 거예요. 제가 아침마다 바르는 그 크림을 우리 아들이 한 통을 온몸에 다 쳐발라가지고 냄새가 너무나 은은하고 아름답게 나더라고요. 우리 아들도 탐내는 그 크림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 피부에 대한 질문들을 한번 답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피부에 대한 고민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주저없이 지우개의원으로 방문해서 저와 상담을 통해서 그 고민을 지워드리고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쾌하고 즐겁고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